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삼십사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손에 옷을 대니 이는 내가 그리스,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교회 강단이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오늘은 행복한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행복한 축제 선포주일인데, 오늘은 브이아이피, 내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서 헌금 바구니에 넣는 날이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부목사님들이 아, 그 이름을 좀 멋지고 아름답게 강단에 봉헌했으면 좋겠다고 이런 멋진 기둥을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작정하고 기도하고 주님께 올려드린 이름들이 이곳에 이렇게 올려져 가지고 강단에 올려져서 기도할 때마다 그들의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오후 예배는 방송 송출이 안 된대요. 저작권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꼭 현장에 나와가지고 예배를 드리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박종호 장로님께서 오셔가지고 오후 예배 때 우리 행축 선포주일에 함께 할 텐데요. 거룩한 기대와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할 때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오 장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을 만진 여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에도 막부 시대에 전설적인 검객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미야모토 무사시라는 이름입니다. 이 사람의 특징은요, 평생을 살아오면서 큰 칼을 가지고 사느냐 죽느냐 중요한 생명을 건 단판 싸움을 싸우게 됐는데, 몇 번 가지고 싸웠느냐면 큰 칼을 싸우고 이렇게 서로가 목을 치는 거예요. 근데 육십 번을 싸워가지고 한 번도 안 졌대요. 대단하죠? 미야모토 무사시, 평생 무사로 살아가면서 결투를 했는데 한 번도 지지 않았대요. 육십 번을 그렇게 싸웠는데. 일본 최고의 검신으로 추앙받고 있는 한 번도 전투에서 패배함이 없었던 인물 미야모토 무사시가 자신의 검법을 오륜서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여러분 그 비책을 남겨놨는데, 사람들이 물었겠죠. 당신은 인생을 살면서 육십 번이나 전투에 참석했으면서 어떻게 단 한 번도 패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아주 유명한 말을 했어요. 천일의 연습을 단이라고 하고 만일의 연습을 연이라고 한다.
자신은 한 번의 승리를 위해서 천일, 만일의 연습을 통해 심신을 단련하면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다. 처음에 연습을 시작하면 힘들고 땀과 노력이 수반되지만 매일 매일 하는 훈련이 일상이 되고 나면 점차 그것이 육화가 되고 기회가 돼서 훈련한 내 삶의 다른 이름은 저절로 나도 모르게 쉽게 승리하는 사람이 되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단련하게 되면 저절로 나도 모르게 쉽게 이겼다. 이야, 검객이 한 말인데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천 번의 연습, 만 번의 연습을 통해 가지고 매일같이 이기기 위해서 천 번을 연습함을 단이라고 그러고 만 번을 연습한 걸 연이라고 그러는데, 매일같이 그렇게 단련했더니 너무나 쉬운 승리, 죽느냐 사느냐의 그 단칼, 단칼, 뭐야, 단칼의 승부를 육십 번이나 이겼는데 저절로 이기게 됐고 쉽게 이기게 됐고 나도 모르게 이기게 됐다. 너무 멋있는 말이어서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깨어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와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천 번의 기도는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신앙생활 따져보면 만 번은 될 거 아니에요. 이 영적인 매일의 훈련이 영적 싸움의 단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일이 그래요. 아우 피곤하다, 힘들다, 아 오늘 가야 되나? 그러면 막 기도하는 게 되게 어렵지거든요. 근데 하루하루 땀 흘리면서 제가 어제 삼선산 수목원에 다녀왔거든요. 아침 일찍 새벽기도 끝나고 삼선산 수목원에 갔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오늘 하루 오후에 여유가 있는 분들은요, 삼선산 수목원에 가보세요. 어, 별꽃 목련이라고 하는 걸 봤는데, 목련들은 이렇게 꽃이 이렇게 크잖아요. 근데 어떻게 피었냐면 마치 이런 꽃처럼 갈라지게 피는 법, 별꽃 목련이 피었더라고요. 큰 가지에서 새롭게 꽃이 피는데 어느 시인이 노래했어요. 꽃은 한 번도 똑같은 꽃을 피워본 적이 없대요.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어제도 하고 그제도 했지만 오늘의 기도는 오늘을 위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본문 가지고 말씀을 나누지만 똑같은 말씀이 없어요. 오늘 이 새벽에도 꼭 필요한 여러분 생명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계적인 사상가 멜컴 글래드웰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웃라이어라고 하는 책에서 우리의 삶에 훈련이 왜 중요하느냐, 아주 또 멋있는 말을 했어요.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했냐면, 한 분야에서 어떤 울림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여러분, 일만 시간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한 분야에서 누군가에게 큰 울림을 주는 사람이 되려면 일만 시간의 노력의 시간이 필요한데, 그 노력의 시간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일만 시간의 훈련의 시간이 필요하다. 오늘 이 새벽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냥 아침에 그냥 새벽 나왔나 그렇지만 새벽에 기도하는 일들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우리의 영혼을 깨우고 우리의 육체를 깨우고 우리의 심령을 깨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역사하는 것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최소한 우리의 기도를 통해 누군가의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깊은 울림을 주기 위해서는 일만 시간의 훈련이 필요하다. 여러분들은 기도의 전문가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기도하면 응답이 오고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만날 수가 있어. 오늘 본문 마가복음 오 장의 말씀에 보면 제가 이렇게 서론을 길게 한 이유가 있어요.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등장하게 되는데, 저는 항상 설교할 때나 성경을 볼 때 제일 관심 갖는 건 어떻게 그의 삶의 변화가 일어났는가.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그의 삶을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라고 하는 관점에서 성경을 읽게 되면 너무나도 귀하게 되겠는데, 믿음으로 구원받은 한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이 여인은요 열두 해에서 몸에서 피 흘리는 고통을 안고 살아왔던 여인이다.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병을 앓고 있는 여인 이야기입니다. 자, 어떻게 십이 년 동안이나 앓고 있던 병을 믿음으로 고침받게 될 수 있을까? 사실은 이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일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삼중고가 있어요. 질병, 고통, 죽음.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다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의 삼중고가 있다고요. 제가 요즘 건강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엠디 앤더슨 메디컬 센터의 김의신 박사님이, 우리 왜 이렇게 관심이 갔냐면 예수 잘 믿는 세계적인 암 전문인데 우연찮게 공부를 하게 되었어요. 그분이 뭐라고 그러냐면, 음식을 먹고 그게 뭐 육식이든 화식이든 뭐든 채식이든 사람은 음식을 먹으면 다 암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하루에 살면 그냥 생명을 유지하는 가운데 뭘 먹으면 다 암이 걸릴 수밖에 없대요. 그런데 여러분, 암 걸리지 않고 사는 건요, 하나님의 은혜이며 기적일 줄로 믿습니다. 건강한 세포가 암세포를 잡아먹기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건강한 세포가 들어온 암세포를 잡아먹기 때문에 암세포가 증식하는 것보다 건강한 세포가 여러분 어, 항원 항체 반응에 의해서 병원균을 악, 나쁜 균들을 다 잡아먹은 것처럼 우리의 삶에 불순분들이 들어올 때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오 장에 등장하는 한 여인이 누구냐면 예수님의 옷을 만진 여인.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의 옷을 만진 여인. 사람의 일생은 만남의 일생이에요. 태어나면서부터 부모를 만나고 자라면서 형제들을 만나고 학교에 다니고 직장에 다니면서 친구를 만나게 되는데, 일생을 돌아보면 우리의 삶은 평생 만남의 연속이에요. 그런데 그 만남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만남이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평생 만나서는 안 될 만남들이 있는데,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만남이 평생 잊을 수 없는 고마운 만남이 되고 여러분 좋은 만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된 우리들이 기도할 때마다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야 될 일이 있어요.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좋은 만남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왜 그러냐? 좋은 만남을 가지면 인생이 행복해져요. 그런데 잘못된 만남을 가지면 일생이 불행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중요한 일은 뭐냐면 만남의 중요성을 깨닫고, 근데 그 만남 가운데 정말 중요한 만남이 바로 뭐냐? 여러분, 모든 만남 가운데 가장 중요한 만남은 예수님과의 만남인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만남이 우리의 일생을 바꿔놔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신데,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참된 행복을 살기를 여러분 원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을 만나서 운명이 바뀐 한 여인에 대하여 잠깐 말씀을 나눌게요. 열두 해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는, 몸에서 피가 멈추지 않는 병을 앓고 있는 여인인데, 이 여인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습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참 목회하면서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목회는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도와주시는 거지. 강원도에서 목회할 때 젊은 애기 엄마였어요. 우리 탑동교회 와서도 어, 이렇게 기도가 올라왔잖아요. 몸 안에서 흘리는 피가 멈추지 않아서 어, 정말 기적 같은 은혜로 그 피가 멈췄다고. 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 줄 모르겠지만 예배 시간에 중보기도가 올라왔고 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고쳐주심을 경험했다는 것들을 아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경험하게 돼요. 근데 어, 얼마나 괴롭겠어요. 몸 안에서 피가 멈추지 않으니까 영적으로 체력적으로 다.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은 한 여자가 의사에게 괴로움을 갖고 기도하는데 가진 것도 다 허비했다고 성경이 나와요. 아무리 좋은 선생님을 만나도 아무리 좋은 약을 써봐도 혈루병을 고치지 못한 한 여인이 십이 년 동안이나, 한번 고백해 볼게요. 따라해 보세요. 열두 해 동안 혈루병을 앓았다. 그런데 이 성경이 쓰여졌던 때에 여성이 혈루병을 앓게 되면 어떠냐면 부정한 여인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격리를 당했어요. 이 병을 앓고 있는 것도 괴로운데 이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공동체에서 제외됐어요. 부정한 여인이기 때문에 예배도 못 드렸어요. 이 병을 앓고 있는 동안에는 가족 간에도 여러분 어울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 예배를 나올 수가 있겠어요? 누군가 사귈 수가 있겠어요? 얼마나 인생이 괴로울 수밖에 없겠어요. 성전에 나가서 예배를 드릴 수도 없는 이런 아픔 가운데 있는데 소문이 들려와요. 우리 마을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문이에요. 여러분, 사실 십이 년 동안 혈루병 걸린 여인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와 허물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 이 사람들이 다 혈루병 걸린 여인인 줄로 믿어요. 하나님의 품을 떠난 사람들, 여러분, 이 영혼들을 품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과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지구촌 어느 구석, 당진시 어느 구석에서는 이런 아픔과 슬픔을 간직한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서 자기 마을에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들어서 예수님 뒤로 와가지고 조심스럽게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사건 이야기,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 이야기예요. 절망 속에 살아가는 한 여인이었습니다. 삶의 소망이라고는 바라볼 수 없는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만나면 내 삶이 변화될 수 있다. 메시아인가 구세주인가 내 삶을 구원할 수 있는 분인가, 가서 한번 꼭 만나보고 싶은 갈망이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로 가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이 여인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병을 고침받았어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이 여러분 문제와 병을 고침받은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마음 순간에 이 여인의 마음속에도 이 믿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오늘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는 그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시는데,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기적의 시작은 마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디 있어요? 마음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있는 믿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믿어지기 시작하면 이미 고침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 새벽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를 위해 기도하고 환경을 위해 기도하고 형편을 위해 기도할 때 마음에서부터 믿어지는 순간까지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길 바랍니다. 잠시 성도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목사님 요즘 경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그냥 어렵다는 게 아니라 그런 말씀 안 들어봤어요? 요즘 형편이 어디시냐고, 사업이 좀 어떠냐고, 가게가 어떠냐고 그랬더니 형편이 너무 어렵대요. 이렇게 장사가 안 된 일이 없었대 지금까지. 우리 당진 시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말씀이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이 어려운 가운데도 어려움의 문제에 빠지지 않고 그 순간을 이 새벽에 기도할 때 그럼에도 이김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주님 앞에 마음을 내려놓고 만날 사람 만나게 해달라고, 도울 사람 붙여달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그때 내 마음의 믿음이 찾아오고 믿음이 찾아오는 순간 기적이 일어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믿고 마음의 믿음을 가지면 그때부터 기적이 탄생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만나면 고침받을 수 있다. 예수님께로 가면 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여러분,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병 걸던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오게 되면서 그 믿음 안에, 마음 안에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여인의 이야기잖아요. 믿음이 마음에 들어왔어요. 믿음이 마음에 들어왔을 때 그 믿음을 싹 틔워야 돼요. 믿음을 사장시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음을 키워서 믿음을 붙잡고 믿음이 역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이 여인은 이 믿음이 마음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행동했을까? 두 번째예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올라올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믿음의 씨앗을 주세요. 감동을 주세요. 말씀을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믿음을 붙잡게 하시는데, 이 여인은 믿음을 사장시키지 않고 없애고 죽이지 않은 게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행동을 했는데 뭐냐? 예수님 만났으니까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붙잡겠다라고 여러분 마음을, 믿음을 행동으로 움직였다고요. 마음에만 감추어 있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움직였어요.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뒤로 들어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도 이 여인의 마음속에는 기적이 시작됐어요. 내가 예수님 만나면 문제 해결 텐데, 내가 예수님 한 번만 만나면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날 텐데. 그리고 나서 마음에 막 요동침과 사모함이 생겼죠. 그리고 나서 그 믿음대로 예수님께 나아가서 정면으로 만나지 못하니까 뒤로 돌아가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다. 예수님의 손 잡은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의 품에 안긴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한테 안수기도 받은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의 옷자락만 맞아도 내가 병이 고침받겠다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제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어떻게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병을 앓고 있는 인생의 가장 큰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이 여인이 고침받는 경험을 했느냐. 여러분, 이 믿음이요, 이 여인의 삶에 변화를 가져와요. 이 믿음이 여러분 기적을 가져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본문의 말씀에 보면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세 번째요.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세 번째 읽어볼게요. 시작. 병에서 고침을 받고 건강해졌습니다. 자, 이 일련의 사건을 바라보시는 예수님께서 이제 아까 옷을 만진 건 여인의 믿음에 관한 이야기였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입장에서 당신에게 일어난 일을 성경은 그대로 설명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고 있었기 때문에 한 오천 명에서 만 명 정도, 이만 명 정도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밀치고 땡기고 하다가 누가 자신의 몸에 손을 대었는지 밝힌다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능력자잖아요. 창조주이시잖아요. 권능자잖아요. 그런데 자기 몸속에서 능력이 빠져난 걸 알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뒤돌아보셔가지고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묻고 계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배당에 나와 있어서 주님 앞에 준비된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을 주님이 아실 줄로 믿습니다. 나 힘들어요. 나 아파요. 세상 방법 갖고 고치지 못한대요. 죽을 것 같아요. 이건 내 믿음이에요. 내 형편이에요. 근데 주님께서는, 주님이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손을, 예수님의 옷자락을 어떻게 붙잡아요? 예수님 앞에 고하고 삶을 아뢰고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알고 계시다니까요. 주님은 보고 계시다니까요. 주님은 이 시금 꿰뚫어 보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준비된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 그 많은 사람 중에 몸속에서 능력이 나간 걸 아시고 발을 멈추어서 돌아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자기가 구원을 받고 병이 고침받기를 믿었던 여인을 아셨어요. 그래서 삼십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 돌이켜 말씀하실 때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이 말씀의 주인공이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주님, 내가 혈루병 걸렸던, 죽음을 생명을 담보하고 살지 못했던 연약함, 하나님의 품을 떠났던 난데 이 시간 돌아왔사오니 주여 고쳐 주시옵소서. 어떻게 고치시는지 믿음의 기적이 마음으로부터 시작됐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겨서 예수님을 붙잡았어요. 그랬더니 삼십 절 말씀 같이 읽어요. 시, 삼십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그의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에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수많은 무리가 있었어요. 근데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하셨어요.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보시고 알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 가운데 예수님께서 날 아시겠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몸에서 능력이 나간 것을 아시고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준비된 믿음이 여러분 기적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마음에서부터 시작한 기적이 치료하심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뒤돌아서서 그렇게 여인을 찾으시니까 놀래가지고 고백하는 거예요. 두렵고 떨림으로 예수님, 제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엎드려서 예수님께 고백했어요. 삼십사 절 같이 읽어볼게요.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 본문의 말씀을 성경학자들은 어떻게 표현했느냐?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그 여인이 믿음을 인정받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의 기적은, 이 시간의 응답은 어디로부터 오느냐? 내 믿음이 세상 누구에게 인정받는 거 의미 없어요. 예수님께 인정받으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삶의 고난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눈물 나는 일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해결해야 될 태산 같은 문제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이 시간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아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걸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주님을, 오늘 교회를 뭐라고 그래요? 주님의 몸된 성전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믿음이 있느냐 믿음이 없느냐의 차이예요. 주님은 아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성도들의 여러분 삶의 모든 형편을 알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여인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귀한 것으로 칭찬하셨다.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주님께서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그 병에서 너를 구원하였다.
고대 문헌에 따르면 이 여인의 이름이 베로니카래요. 베로니카라고 하는 여인은 어떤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이 여인은 그날부터 병을 고침받고 평생 주님을 섬기는 자녀가 되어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루어진 것들을 고백하고 평생 믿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제자의 삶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말씀을 정리해요. 여러분, 똑같은 예배가 아니라 매 순간 혈루병 걸렸던 이 여인이 십이 년 동안 고통하고 가사는 탕진하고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갔던 것처럼 매 순간 예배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으세요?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주님이 오늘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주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큰 은혜와 축복으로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기도하겠습니다.